아, 나 상민이는 저, 저 송근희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하래한스 정류소에 도착했어. 난 그 내리면서 그 송근희 기사님께 뭐 나 내 이름을 밝혀주고 드디어 난 내리고 나서 이렇게 수고하면서 인사를 드리고 난 이렇게 난 집으로 가게 되네. 이게, 이게 여섯 시 이십 분 차인가 보다. 이 삼십일 번 이거. 이걸 타고, 그럼 이걸 기-, 타고 기-, 이걸, 이걸 기다렸다가 타갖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 아, 난 아까 상근이 기사님 이백일 번 버스를 타고 저렇게 그 구터미널 출발해서 한참 달린 끝에 제주버스 터미널에 가-, 도착했다가 난 이제 여기 두 번째 우리 그 저 송근희 기사님 표 이백팔십일 번 에어로시티를 타서 난 저 구터미널까지 저 중앙로터리까지 가려다가 여기 하래한스 정류에서 한 번에 타고 집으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다는 생각에 난 여기서 내리고 말았네. 결국 이제 송근희 기사님께도 이렇게 내리기 전에 나 상민이 이름 밝혀줬으니까 끝났어. 이제 여기서 한 방에 타갖고 집으로 가는 게 제일 안, 제일 빠를 것 같아. 이게 지금 여기 있지. 이게 지금 칠 분이니까 이십 분쯤에 저 차고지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저, 저 차고지에서 출발하면 이렇게 타갖고 집으로 가면 되니까 한 발 더 빨리 갈 수 있는 비법이지. 이끄뜨. 음. 그리고 나는 내리면서 그 저 다시 저 송근희 기사님 문 닫고 출발하기 전에 수고하면서 인사하고 이제 내리고 인사드리고 난 이제 이렇게 내려서 다음 차를 여기 삼십일 번 차를 타고 이제 제 집으로 가게 되겠네. 어? 잠깐. 어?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저 차고지로 한번 가볼까? 저 차가 맞는지 아닌지 지금 저, 저 불이, 저, 저 라이트에 다 들어와 있는, 저 불이 들어와 있는 저 노선이 맞는지 아닌지 살펴봐야겠어. 이끄이. 네. 하는 수 없지 뭐. 저 차고지에서 타고 가든 여기서 타고 가든 똑같잖아 기분은. 대체 저 기사님들, 아, 몇 면의 기, 저 저번에 몇 분의 기사님은 저 차고지에서 태워간 적도 있는데 왜 다른 기사님들은 그저 내가 한번 저 어쩌다 한 번, 한두 번, 어쩌다 한두 번인가 그때 저 차고지에서 타고 가려고 하면 왜 맨날 저기 기다리라고 그러는 걸까? 그냥 차고지에서 기다리다가 타갖고 한 방에 가는 게 낫잖아. 더 빠르고. 난 그런 뜻인데. 에휴.
오늘 제발 여기 타, 차고지에 타고 간다고 해도 좀 뭐 말리지 마 좀. 아니, 정류소에서 기다리고 타고 가든 이 차고지에서 기다렸다 타고 가든 기분은 똑같잖아. 뭐가 다르겠어. 어디 보자. 어? 아, 저 둘 중에 한 대가 지금 출발할 예정인가 보다. 어? 저것도 일렉시티인 것 같은데. <laughs> 이 둘 중에 한 대를 타면 될 것 같다. 에휴, 이 둘 중에 한 대를 타면 되겠네. 음, 아까 저 삼십이 번 저걸 탔으니까 이제 기다렸다가 이걸 타서 집으로 가면 되겠네. 그렇다면 이 삼십일 번이 나한테는 막차가 될 것 같구만. 음, 아니, 그나저나 이 내부에 불은 꺼졌는데 저 간판이랑 저, 저 노선 번호는 켜져 있네. <coughs> 음. 이 차를 타고 가면 되려나? 이 버스를 타고 가면 되겠네. 삼십일 번은 여기 화려한 충전에 출발하면 저 대평리 쪽으로 가고, 이 삼십이 번은 여기, 여기서 출발하면 화순리로 가고, 음, 어디 십일 분인데 그래, 이 차를 타고 가면 되겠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요 노선을 내가 진짜 많이 타보네. 버스 노선 중에서는. 아까 노선이 이 노선이었잖아. 이 노선을 내가 아까 탔고 갈 때는 이 차를 타고 집을 가게 될 것 같네.
에휴. 아니 몇 분의 기사님들은 여기 틈틈이 여기 차고지에서 태워가준 적도 있는데 저 기사님도 태워가줄 리가 없려나? 이 노선은 왜 저 노선 간판이나 이런 건 다 켜져 있대? 음. 에휴, 하는 수 없지. 이 기사님이 여기서 날, 날 태워가지고 집에 데려가 줄 리가 없, 데려다 줄 리가 없지. 에휴, 하는 수 없지 뭐. 이십 분이니, 이십 분에 출발할 거니까 지금 십이 분이니까 이제 조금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저 기사님이 저기서 날 태워간다면 여기서 태워가줘도 문, 문제 없다면 괜찮은데 태워가줄 리가 없을 것 같아서, 태워서 저 집까지 데려다 줄 리가 없을 것 같아서 하는 수 없지 뭐. 저 정류소로 가서 타는 수밖에 없겠다 씨. 아니 저 삼십이 번은 저 내부 불은 저, 저 실내등이랑은 다 꺼졌는데, 다 꺼져 있는데 저 노선 번호랑 저 노선 번호 간판은 왜 켜져 있다지? 하는 수 없다. 다시 정류장으로 걸어가서 저 정류소로 가서 기다려야겠다. 에휴, 하는 수 없지. 저 버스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물론 저 제, 저 구터, 저 제주버스, 저 서귀포 등, 저 한, 저, 저 중앙노트에 한번 타고 가도 되는데, 그러려면 길을 한 두 번은 건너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사량한 정류장에서는 한 번만 건너면 되잖아. 그리고 여기서는 집까지 가는 게 한 번에 있으니까 그, 그 노선을 타고 한 번으로 지, 한 번에 집에 가면 되니까 때론 이 화려한 정류장에서 타고 가는 것도 좋은 법이야. 저 삼십일 번 버스가 이제, 이제 움직일 예정인가 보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음.
이십 분에 출발 예정이라고 하니까 지금이 십오 분이네. 그러니까 십오 분이니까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오 분만 기다리면 될 것 같다. 오 분만 기다리면 아마 저 버스가 나, 이 차고지를 나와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 어, 그나저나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 이렇게 정류소에서 기다리면 좀 그렇지 않을까? 저건 삼십이 번이 십오 분에 출발 예정이니까 저 삼십이 번을 다시 한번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네. 삼십이 번이 아니면 저 삼십일 번이냐. 저 둘 중에 한 대를 타고 집으로 가면 끝. 어, 저 삼십일 번 버스가 드디어 움직이는구만. 어, 좀 밤이 되니까 좀 쌀쌀해졌네. 어, 저녁이 되니까 어우 추워. 그리고 이 커피는 집에도 많이 있고 난 여기 이거 캔커피 가져가서 한번 먹으면 되니까 저, 저, 아니, 아니, 주고 싶은, 드리고는 싶은데 저 기사님이 거부할까봐 좀 걱정되네. 거부할지도 모르니까 어쩔 수 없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니버스 너 그냥 가라. 유니버스는 그냥 보내버려. 음, 유니버스는 그냥 보내버리는 걸로. 얜, 얜 그냥, 얜 그냥 보내자. 저 뒷차를 타면 되겠네. 아니, 아니, 아니구나.
나는 여기 확인해주고 기사님께 오케이 표시해서 다음, 다음 날에 간다 여기. 음, 음, 음.
내리, 내린, 아니, 내리는 사람이 없어.
이제 여, 저걸 타고 집에 가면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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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이. 저걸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 그럼 나에게는 저 버스가 막차가 되겠네. 이 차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어. 어우, 추워. 어. 이 버스를 이용해서 집으로 가자. 이 차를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어. 어, 너무 추워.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이거, 어. 이걸 타고 집에 가면 되겠다. 어, 추워. 그럼 이제 이 삼십일 번 버스를 이용해서 집으로 가자. 음, 기사님 성함은 내일 이따 저, 저 오 단지 쪽 가서 하차하면서 뭐 해서 보자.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 산업과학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법포초 서귀포 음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eogwipo Industry Science High School.
Let's go.
안전벨트가 있는 자리에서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요즘 이 노선을 나 상민이가 진짜 많이 타더네.
이번 정류장은 법흥촌 서귀포 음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법흥촌 입구입니다. 처리되었습니다.
음.
이번 정류장은 법흥촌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고도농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고도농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공업단지 입구입니다.
음.
이번 정류장은 공업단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안전문요양원입니다. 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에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음.
이번 정류장은 평안전문요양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뒷빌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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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정류장은 뒷빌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토평마을회관 서귀포 교육지원청입니다.
음. 이제 이걸 타고 집으로 가면 끝. 음,
이번 정류장은 토평마을회관 서귀포 교육지원청입니다.
음,
다음 정류장은 염창동 주민센터입니다.
음, 음, 음.
이번 정류장은 염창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숯보리입니다. 노약자와 임산부 등 교통약자에게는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제 이걸 타고 집으로 가기만 하면 끝. 저 초등학교 내린 것보다는 오, 그 오 단지 건너편이 바로 육 단지니까 오 단지 내려서 한번 건너서 바로 집, 집으로 가면 빠르겠네. 음, 음,
이번 정류장은 숯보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귀포 양포 시장입니다.
음, 음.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 양포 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도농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This stop is Seogwipo Five-Day Market.
나에게 이제 이 차가 막차가 되겠구나.
이번 정류장은 동홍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상지몰입니다.
버스를 저렇게 문 스위치가 아래로 내려오면 열리고 위로 가면 닫힌 거 보면 대우버스와 똑같네. 그리고 에어제트는 이렇게 스위치가 올라가면 열리고 아래로 내리면 닫히는 거죠. 음, 음,
이번 정류장은 상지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주공아파트 오 단지입니다. 버스 내에서 전화 통화 및 서로 간의 대화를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상지를 통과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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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이, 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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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정류장은 주공아파트 오 단지입니다.
음, 야.
다음 정류장은 서귀북초등학교입니다.
역시 이 기사님은 이름이 없네. 역시 성함이 없어.
음. 드디어 난 마지막에 이 삼십일 번 버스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집에 왔어. 음. 다행히 저 기사님은 내가 왠지 커피 드리고 싶었는데 거부할까봐 좀 불안해서 난 결국 커피는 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내가 이렇게 앞문을 다시 다가가서 이렇게 인사하니까 인사는 받아주고 가네. 저 앞문은 닫힐 때도 그냥 평범한데 저 뒷문은, 저 타는 문은 여-, 열리고 닫힐 때 평범한데 저 뒷문은 다, 저 내리는 문은 내릴 때는 막 이렇게 뿌뿌뿌뿌 하면서 이렇게 닫히는 게 신기해. 아, 드디어 난 마지막에 저 삼십일 번 버스까지 타고 그 집으로 왔어. 그러니까 오늘 저 삼십이 번 전기버스하고 저 삼십일 번 전기버스 이 두 대에서는 기사님 성함이 없어서 노선만 검색하게 된다는 거, 이게 좀 안타깝네. 그럼 난 이제 저, 저 씨유 들려서 그 한라산 한 병 사갖고 집으로 가서 난 씻고 밥 먹고 그런 다음 쉬면 되겠어.